자신의 고향인 아르헨티나를 넘어 전 세계에서 축구의 신으로 불리는 남자 리오넬 메시. 올해 36살인 메시는 현역으로 뛰기엔 나이가 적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대활약을 펼치며 아직 자신의 전성기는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반면 자신의 라이벌인 호날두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며 메시에게 더욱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죠. 매번 잘해내는 그를 보며 사람들은
그냥 타고난 천재라서 뭘 해도 되는 될놈 될이잖아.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메시는 이런 우리들에게 얘기합니다. 메시는 1987년 남미에 위치한 아르헨티나의 한 도시 로사리오에서 3남 1녀 중 셋째로 태어났습니다. 그 당시 아르헨티나는 국가 부채를 갚지 못해 엄청난 경제 위기를 겪었었고 초인플레이션, 폭동이 일상인 상황 속에서 메시의 아버지는 철강 노동자이면서 지역 축구클럽 코치로 겸업을 했고 어머니는 청소부를 하며 겨우겨우 가족들의 생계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영향으로 어릴 적부터 형제들과 축구를 즐겨했던 메시는 다름 아닌 한 여성 덕분에 지금의 메시가 될 수 있었는데요. 그녀는 바로 그의 할머니였습니다. 메시를 유독 예뻐했던 할머니는 저 어리고 작은 체구로도 형제들 사이에서 축구 실력이 비등한 메시의 떡잎이 남다르다 생각해 메시의 부모님에게 우리 손자 축구화 좀 사주라고 설득했고 심지어 지역 유소년 축구 경기에 메시를 참가시켰고 경기 첫 경험임에도 엄청난 활약을 펼치며 그때부터 지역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으면서 본격적으로 축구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담이지만 골을 넣고 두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는 메시의 세리머니는 돌아가신 할머니에게 골을 바친다는 뜻이었다고 하죠. 그렇게 6살이 되던 해 메시는 주변의 뜨거운 관심을 통해 자신의 고향 로사리오를 연고로 하는 CA 뉴웰스 올드보이스 유스팀에 입단하게 되고 그렇게 그는 5년간 팀에서 무려 87골을 기록하며 활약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그때 메시에게 큰 불행이 들이닥쳤습니다. 바로 그에게 특별한 존재인 할머니가 돌아가시는 일이었죠. 그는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때부터 메시에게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한창 성장기라 갈수록 키가 커지는 또래들 사이에서 메시는 성장이 멈춰 눈에 띌 정도로 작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병원을 찾은 메시는 의사로부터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들었습니다. 바로 성장 호르몬 결핍증에 걸렸다는 사실이었죠.
성장 호르몬 주사를 꾸준히 투여하면 저해되는 성장을 조금이라도 막아볼 수 있었지만 매달 적지 않은 비용을 지불해야 했고 이는 노동직인 부모님으로서는 감당하기 힘든 금액이었습니다. 또한 아무리 재능이 남다른 메시였지만 뉴웰스 팀에서도 치료 비용을 지불할 의향이 없었죠. 그럼에도 메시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갈수록 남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아지는 체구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활약을 거듭해서 보여줬는데 알고 보니 메시는 하루 10시간 이상을 축구만 할 정도로 이를 갈았다고 합니다. 이런 메시를 지켜본 부모님은 어떻게든 그를 축구선수로 키우고 싶었고 스페인 축구팀 바르셀로나의 경영진을 찾아가 메시의 재능을 보여주며 이 아이는 세계적인 선수가 될 것이니 꼭 세계적인 팀에 들어가야 된다고 설득을 시작했습니다. 곧이어 경영진은 메시의 미친 재능에 감탄하며 그를 영입하려 했으나 바르셀로나의 이사회가 이 결정에 확답을 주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재능은 확실하지만 성장 호르몬 결핍증 치료비를 감당해야 된다는 사실 때문이었죠. 이에 두 달을 기다린 메시의 아버지가 다른 팀을 알아보겠다라는 마지막 말을 남겼고 이에 바르셀로나 측에서는 메시를 놓칠 수도 있다는 조급함에 급하게 부모님을 만나 냅킨에다가 냅다 즉석으로 계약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메시의 가족은 함께 스페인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아르헨티나는 스페인어를 쓰는 국가이기 때문에 스페인에 와서도 의사소통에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팀원들 사이에서 메시는 거의 단 한마디도 하지 않을 정도로 호르몬 치료와 축구 연습에만 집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팀원들은 메시가 바보라고 생각했다고 하죠. 그렇게 청소년기 동안 호르몬 치료를 끝마친 메시는 남들보다는 한참 못 미치지만 그래도 키가 160cm를 넘어설 수 있었고 타고난 재능과 엄청난 노력이 합쳐져 미친 듯이 비상하기 시작했습니다. 17살이라는 어린 나이임에도 한참 전성기인 주력 멤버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였으며 이에 2004년 바르셀로나는 메시를 1군으로 공식 데뷔시켜버립니다. 이후 메시는 모두가 알다시피 우상향을 그리며 계속 성장했고 한 해마다 수여하는 축구선수로서 받을 수 있는 최고로 명예로운 상인 발롱도르 상을 무려 7번이나 수상하며 축구계의 신으로 거듭났죠. 메시의 일화가 무엇보다 놀라운 이유는 축구를 하기엔 남들보다 불리한 체구 때문인데요. 메시는 자신의 작은 체구를 탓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작은 체구를 이용하는 전략을 택합니다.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지구력과 낮은 무게중심에서 나오는 빠르고 가벼운 발놀림과 특별한 드리블로 상대를 교란시키죠.
신체적인 조건뿐 아니라 메시가 놀라운 또 한 가지 이유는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불타는 열정만으로 최고의 자리에 올라섰다는 겁니다. 평생 돈을 좇지 않고 오로지 축구에 대한 열정만 쫓아갔을 뿐인 메시. 아이러니하게도 그에겐 5천억 가량의 재산이 보너스로 뒤따라왔습니다. 이렇게 이미 충분한 재산을 쌓았음에도 아직도 필드에서 최선을 다해 자신의 열정을 좇고 있는 남자 리오넬 메시의 생애와 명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